반갑습니다. 안호두 빠빠입니다. 드라마 여명의 눈동자, 순풍산부인과, 허준 등에 출연했던 원로배우 오승명 씨가 노환으로 향년 칠십팔 세의 나이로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오일 세상을 떠났습니다. 전남 함평 출신인 고인은 천구백육십사 년 극단 민예극장 단원으로 연극계에 데뷔했으며 천구백팔십일 년 드라마 제일 공화국을 시작으로 ‘임진왜란’, ‘사랑과 야망’, ‘전원일기’, 제이 공화국, 제삼 공화국, ‘여명의 눈동자’, ‘순풍산부인과’, ‘허준’ 등 다수의 작품에 출연하였습니다. 스크린으로도 활동 영역을 넓힌 그는 공공의 적, 청풍명월 등에서 개성 있는 연기를 선보였으며 가장 최근 출연한 드라마는 이천십일 년 오월 방영된 일일극 남자를 믿었네의 김 회장 역이었습니다.
다 옛날 얘기지.
네. 아저씨 피아노 연주하는 거 다시 한번 보고 싶은데 한번 보여주세요.
에이, 못해.
쳐주세요.
이 손이 굳어서.
아유, 또 그렇게 빼시면 재미없죠. 가서 한번 치시죠. 자, 박수! 박수! 박수!
아, 진짜 멋있다.
조개 이제 달입니다.
구경거리라도 생겼나?
와요. 그래 보면 우짤라고 소장님 백이 얼마나 높은지 몰라도 내도 미군 백이 있다 아이요. <laughs> 해고시키라면 시켜 보이소. <laughs> 뭐 좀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소장이 나눠준 쌀 배급하고 우리가 받은 게 이.
자자자자, 비켜. 들어가요. 들어가요.
드라마 더 글로리에서 여주인공 문동은의 어머니 역할로 출연한 배우 박지아 씨가 뇌경색으로 투병 중 향년 오십이 세의 나이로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삼십일 세상을 떠났습니다. 극단 차이무 출신인 고인은 천구백구십칠 년 죽이는 이야기, 마리아와 여인숙 등의 단역으로 출연하며 매체 연기를 시작하였으며 김기독 감독의 해안선에서 처음 비중 있는 역할을 맡았고 이후로도 김 감독의 영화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리고 봄, 빈집, 숨, 비몽 등에 출연하였습니다. 고인은 특히 공포영화 기담에서 귀신으로 변신해 인상적인 연기를 선보였고 이외에도 영화와 드라마를 오가며 여러 작품에 출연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서부터 이천이십삼 년 공개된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더 글로리에선 주인공 문동은의 어머니 정미 역할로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고인은 괴롭힘 당하는 딸을 방치하고 돈벌이 수단으로만 보는 정미 역을 실감나게 연기해 호평을 받았습니다.
그래! 우리 부녀! 아주 오늘 한번 다 죽어!
잘못했다고 해. 죄송하다고. 빌어. 얼른.
전하, 부디 강령하시옵소서.
서라. 서라. 그 아이를 내려놓으시옵소서. 밖에 아무도 없느냐? 전하.
전하, 죽여주시옵소서. 절도사 어른이 시켜나이다. 독을 넣지 않으면 모두 다 죽은 목숨이라고 했나이다. 그자가 그랬나이다. 죽여주시옵소서.
안녕하세요. 배우 박지아입니다. 음, 많은 분들께서 넷플릭스 더글로리의 동은이 엄마라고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실제로는 저 그렇게 무서운 사람이 아닙니다. 어, 저는 어, 고등학생 때 학예에 나가면서 연기를 해야겠다고 꿈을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아닌 사람인데 되게 중요한 사람이 된 것처럼 박수들을 막 쳐주더라고요. 그 순간 제가 빛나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그때의 그 순간을 오래간만에 다시 느끼고 있는 요즘입니다.
우리나라 제일 호 기상캐스터로 알려진 김동완 전 기상청 기상통보관이 노환으로 향년 팔십구 세의 나이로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오일 세상을 떠났습니다.
날씨입니다. 입춘을 하루 앞두고 오늘 영동지방에는 많은 눈이 내리고 또 바람도 강하게 불어서 해상에서는 파도가 높게 일고 있습니다.
천구백삼십오 년생인 김 전 통보관은 천구백오십구 년 기상청 전신인 국립중앙관상대에 들어가 예보관으로 일하다가 천구백칠십 년대 동양방송 등에서 날씨를 전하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하얀 지도 위에 한반도를 중심으로 검은 펜 한 자루를 쥔 손이 등압선과 전선을 쓱쓱 그려냅니다.
과거 한 언론과 인터뷰에서 김 전 통보관은 라디오 방송에서 뉴스가 끝나고 이제 기상대로 돌리겠습니다 라는 말이 나오면
컴퓨터 그래픽이 발달한 지금은 볼 수 없는 모습이지만 천구백칠십 년대 당시에는 날씨를 가장 쉽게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네, 요즘은 전형적인 초가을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청취자들이 다 채널을 돌렸다라고 당시 상황을 전하기도 하였습니다.
내일 아침 서울지방 해
김 전 통보관은 여우가 시집가는 날, 파리가 조는 듯한 더위 등
시간은 여섯 시 이십이 분입니다. 날씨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제가 교사가 꿈이었어요.
청취자 귀에 쏙쏙 들어오는 문구를 활용해 예보 전달력과 주목도를 높였습니다.
그래서 사범대학을 가려고 서울에 그 원서 살 겸 해서 서울에 올라오던 길이었어요.
김 전 통보관은 천구백팔십이 년 엠비씨 보도국 보도위원으로 자리를 옮긴 뒤 천구백구십칠 년까지 방송에서 일기예보를 전달하면서 손으로 일기도를 그려가며 설명하는 등 날씨를 쉽게 전달하고자 노력했고, 현재 날씨 예보 방송의 토대를 만들었다고 평가를 받습니다.
국립중앙관상대 직원 모집 공학이라더라고요. 거기가 시험을 친 거예요. 그랬는데 이제 합격이 된 거예요.
그는 일기예보를 친근하고 신뢰감 있게 전달한 공로를 인정받아 이천십 년 세계 기상의 날에 국민훈장 동백장을 수훈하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우리나라에서 최초 기상캐스터 김동완 통보관입니다. 사십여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하늘만 바라보고 산 사람입니다. 음. 그런데 비가 오면 비 온다고 욕먹고, 눈이 오면 눈 온다고 또 욕먹고, 어찌 내 탓이겠습니까?